자, 이제 에베소서를 들어가야 되는데,
음,
어, ἐν Ἐφέσοις, 그래서 어, 에페소스 안에 그런 말인데, 에베소스는 인내, 인내라는 말이야.
음,
인내라는 그 말이라고.
음,
음, 그러니까 여기 그 <clears throat> ἐν Ἐφέσοις 그래놓고 가로를 쳐놨지.
음,
<clears throat> 그랬어 안 그랬어?
음,
이게 회람용 서신이기 때문에 어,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에베소에다가 편지를 쓰는 거 맞아?
음, 음,
에베소에다가 편지를 쓰는 건데 관문이잖아. 거기가 상업 어, 중심지이기도 하고.
음,
거기다가 그 쓰는 건데, 음, 그 왜 가로를 치, 쳐놓은 거냐면 회람용 돌려가면서 보는 서신이기 때문에 그걸 안 썼었다고.
음, 음,
에베소에 보내는 편지를 그 쓰질 않았는데, 그 에베소에서 서머나 버가모 쭉 돌려보는 거 맞아 안 맞아?
음, 음,
돌려보는 어, 그런 편지란 말이에요. 여기 그래서 여기 뭐 편지 형식으로 쓰긴 썼는데 회람용 서신이야.
음.
그거를 갖다가 뭐라고 얘기해? 에피, 에피스톨레 해봐봐. 아, 편지 형식이라고 그래서 그렇게도 얘기를 해.
에피스톨레. 음,
음, 그래서 근데 이제 어, 에베소서에서는 어떻게 보면 어, 복을 얘기도 하지만은 자칼과 네케바 나와, 이쉬와 이쉬야 그거 나와 안 나와?
음,
그, 그 얘기 나오잖아. 그 몇 장에 나와 그게? 십자가로 둘이 한 몸을 만드사 막힌 담을 헐고 이런 얘기들이 다 나와요 안 나와요?
음, 나와.
나오고 되게 좋아. 그 에베소서가 되게 좋아요.
네,
그래서 뭐 자칼과 네케바 얘기를 하기 위해서 에베소서가 있어 그냥. 음, 그 얘기 하나님의 전, 전신갑주 갑주 얘기도 있고 뭐 그러잖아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쉬가 그 부모로 떠나서, 예, 부모로 떠나서 연합하여 한 개의 살을 이루리라 그런 말도 있어서 사실 어, 남편을 끊어내는 얘기야.
음, 음,
어, 사람 생각으로 가졌던 그 남편을 끊어내는 얘기예요.
음, 음,
끊어내는 얘기.
네,
자, 우리가 보게 되면 창세기
음,
이 장 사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여기에 보면은 이 장 이십사 절에서 어?
음, 음, 음,
이 장 이십사 절에서 이쉬가 뭘로 떠나네요? 이쉬 남자지?
음,
남자. 이거 이거 그 뭐야? 아, 죄의 모양은 있으나 죄는 없으나 아버지의 빚을 가, 빚을 가지고 이, 사랑의 빚을 가지고 탕진해로 떠나는 탕자하고 똑같아.
음. 음.
그러니까 허랑방탕 어, 그거 있잖아요.
음.
그거하고 똑같다고 이쉬. 이거 남자야. 이, 이, 이거 이.
음.
그 모습은 겉사람을 가졌어.
음.
겉사람을 가졌기 때문에 예수야. 이.
음.
예수라고. 이게 떠나가서 떠났는데 누구로 떠나?
뭐지?
부, 어?
음.
부모로 떠나요. 부는 아비오 해봐봐.
아비유.
아비오. 그의 아버지로.
음.
또 에모 해봐봐.
에모.
그의 어머니로.
음.
그러니까 남자로 떠나긴 떠나는데 남자로 떠나긴 떠나는데 부모로도 아버지로도 떠나고 엄마로도 떠난다 그런 말이야.
음. 음.
부모를 떠나는 게 아니야.
음.
왜 왜? 부모를 떠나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 아부라든지 아부라든지 애미라든지 아니 첫사람 맞아 안 맞아?
음.
첫사람한테 부모 부모가 있어 없어? 없어 첫사람한테.
음.
아니 아담과 하와한테 그 뭐야 처음 얘네들 첫사람 맞잖아.
음.
첫 아담이잖아.
음.
얘네들한테 부모가 어디 있겠어? 하나님을 부모라 그러면 안 돼 여기서.
음.
그래서 <clears throat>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이쉬 한 남자가 예수라는 남자가 부모로 떠나겠다 그런 말이야. 그래서 로를 해야지.
음.
를 그러면은 를 그러면 어 <clears throat> 를 그러면 부모가 있다는 얘기잖아.
음.
맞아 맞아.
음.
분명히 하나님이 창조 이제 흙으로 빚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여호와 엘로힘이지.
음.
예호와 엘로힘이 뭐이긴 한 거요. 부모이긴 한데 이쉬가 이 첫 아담이야.
음.
첫 아담이
음.
첫 아담 예수가 그의 부모로 떠나서 어?
음. 음.
이샤와 연합하여. 이샤 해봐봐.
이샤.
이샤와 연합하여. 이거 어, 여자야? 이?
음.
여자란 말이야. 이. 어, 이샤와 연합해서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여러분들이잖아.
음.
정확하게 말하면 마리아이기도 해. 그 예수 엄마의 마리아이기도 하고 마리아는 또 뭐라 그랬어?
음.
타나크 해봐봐.
음. 다나크.
구약 성경이기도 해. 이게 그 뭐 하나님의 신부니까.
음. 음.
그래서 이샤와 연합하여 연합했지.
음.
그럼 이쉬 이쉬와 뭐가 연합을 했다? 이쉬 플러스 이샤가 연합을 했어.
네.
이샤가 연합을 해서 한 개의 살이 된다 그랬지.
맞아.
자, 한 개의 살이 되는 방법을 가르쳐 줄게. 이게 이제 이게 남자 여자야.
음. 음.
어디서 한, 한 개의 살이 되는 거야? 다락방?
강화.
다락방 강화인데 거기서 예수는, 예수는 겉사람이기도 해.
음,
죄의 모양은 있으나 죄는 없어.
음,
그리스도는 속사람이기도 해.
음, 음,
어? 이건 뭐 죄하고 아예 상관도 없잖아.
음, 맞아.
맞아, 맞아. 이 둘로 한다고. 그래서 이 얘를 뭐라고 얘기해? 빵.
음, 방,
빵 맡은 관원장. 얘를 술, 포도주의,
술 마시는, 음, 가는장.
포도주 또는 이게 흰 피라 그래.
음,
백포도주 그지. 그러니까 흰 피를 맡은 관원장, 이건 빵을 맡은 관원장이란 말이야. 예수는.
음,
그러니까 이렇게 했는데 우리는 전부 다 남편을 만날 때, 남편을 만났을 때 우리들의 모양은 에덴 동산 밖으로 쫓겨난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에덴 동산 그 파라다이, 파라다이소스이, 파라데이소스에서 쫓겨났단 말이야.
음,
추방당했다고.
음,
확 추방당해서 그냥 세상, 세상으로 나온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세상, 코스모스 세계로 카타발로 내 던져졌단 말이에요.
맞아, 맞아.
그럼 내 던져졌으면은 모든 사람, 사람들이 이렇게 있었어요.
어,
사람들이 이렇게 있었으면은 누구 생각이 남편이요? 사람 생각이 자기 남편인 거예요.
사람 생각.
태어나는, 태어나는 족족 에덴 동산, 에덴 추방당한, 에덴 동산에서 추방당한 그 상태로 태어나는 거라고 모든 사람들이.
맞아.
맞아, 맞아.
음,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이게 그러면 사람들이 이렇게 있었어.
음,
머리가 없, 머리가 있긴 있는데 사람 생각이 머리라고.
음.
그러니까 뱀의 말을 듣고, 뱀의 말을 듣고 그 에덴 하늘로부터 에덴이라는 그 거기 삼천층이지. 그쪽에서부터 쫓겨났어, 안 쫓겨났어?
쫓겨났어.
쫓겨났다고, 쫓겨났어. 쫓겨난 상태는 누가 머리야? 사람 생각이 머리요. 맞아, 맞아.
맞아.
이 사람 생각을 세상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음,
카타발로 내던져졌다 그런 말이야. 그러면 구원의 소망이고 뭐고 아예 있어 없어? 없다고, 없다고.
없어.
얘는, 얘는 죽었다 깨어나도, 죽었다 깨어나도 누구 생각이 남편이요?
음, 사람 생각.
사람 생각이 남편이라고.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이 사람 생각을 사람, 자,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쫓겨난 아담이잖아.
음,
근데 예수는 어디에 아담, 아담이냐면은 흙에 속한 자이?
어,
어디야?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그 아담으로 온 거야.
맞아.
첫째 아담으로, 첫 번째 아담으로 왔다고.
어,
첫 아담으로 왔다는 것은 여러분들의 남편, 남편 되려고 온 거예요. 그러면은 예수는 죄의 모양은 있으나 죄는 있어 없어?
어, 어,
죄는 없지. 근데 그 죄, 세상 죄를 싸가지고 가는 어린 양 맞아, 안 맞아?
맞아.
그럼 세상 죄를, 세상 죄를 싸가지고 가는 어린, 어린 양으로 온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그럼 세상 죄는 누구 생각이요?
사람 생각.
사람 생각이라고. 모든 인류는 남편이 사람 생각이요. 지 생각이라고.
음,
그걸 우상이라고도 얘기하는 거예요. 예?
음,
이제 자기가 자기를 위해서 사니까.
그래서 이 첫 번째 남편이, 첫 번째 남편이 와서 십자가에서 사람 생각 대가리를 작살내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작살냈어. 그래서 죽었어 안 죽었어?
죽었어.
자, 일단 예수와 묶여져서 죽었단 말이야. 검은 돌로.
맞아.
그래서 어디를 들어가? 무덤을 들어가 안 들어가?
무덤 들어가.
무덤을 들어가. 누구 생각을 묶어 죽은 거예요?
사람,
세상 죄 사람 생각을 묶어서 무덤에 들어갔다고. 이게, 이게 축복의 열쇠야.
맞아.
죽음 사랑이.
어,
근데 예수, 어, 예수와 함께 무덤에 들어간, 들어갔는데 누구하고도 동시에 들어가게 돼.
그리스도, 음,
자, 이건 죽음이야. 죽음하고도 들어갔다고. 맞아, 맞아. 무덤에 죽음이니까 들어간 거 맞아. 여기, 여기를 음부라고 얘기하고 쉐올이라고도 얘기한단 말이야.
어,
음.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단 말이야. 들어갔는데 동시에, 자, 죽어도지. 예수는 죽어야, 죽어야지.
맞아.
죽어야 살, 살겠고는 그리스도지.
맞아.
근데 그러면 그 죽음에 묶여지면은 생명이라는 그리스도하고도 묶여져, 안 묶여져?
맞아.
영원히 묶, 그러니까 그 죽음에 묶여져야 생명사랑으로 나온다고.
음,
이거를 빵 맡은 관원장이 해놓은 거고, 죽음을, 죽음 사랑해를, 죽, 죽어도 사랑해를. 근데 그리스도도 죽어도 사랑해 한 건 맞아, 안 맞아?
맞아.
근데 이, 그리스도는 죽을 수 없어서 부활로 나왔어, 안 나왔어? 그래서 우리가 생명이라는 세메론, 오늘 생명 또는 영원한 생명이라는 세메론으로 나온 거 맞아, 안 맞아?
부활 맞아.
그러면 빵 맡은 관원장과 술 맡은 관원장은 어, 그 뭐야, 그 창세기 십사 장에 누구밖에, 누구밖에 없어? 멜기, 말키, 말키 최데크.
외기 말키 최대. 어, 맞아.
맞아, 맞아. 말키 최덱. 의의 왕, 샬롬 왕, 그거밖에 없잖아.
음, 음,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게 아브라함한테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왔지. 근데 먹었다는 기록이 없어.
맞아.
왜냐면 떡과 포도주는 다락방 저 유월절 식사에서 자기 몸을, 자기 몸을 줘야 돼.
어,
그 다음에 그 피를 줘야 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럼 그 빵 맡은 관원장과 술 맡은 관원장과 연합해서 예수와 묶여져 죽어야 돼.
맞아.
누구 생각이?
사람,
사람 생각이. 이게, 이게, 이게 뭐야, 이게, 이게. 간음하는 여자야.
맞아.
간음 여인이야. 여러분들이 전부 다 간음 여인이었다고.
맞아.
음, 간음 여인인데, 여러분들한테 간음 여인인데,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써주는 거예요? 너 나야라고. 그, 그때는 땅에다 써, 안 써? 이제는 신비로 여러분들이라는 땅, 땅에 사랑해 사랑해를 써주는 거예요.
땅에다 써.
죽어도 사랑해라고 예수가.
맞아.
예수는 죽어도 사랑해라고 쓰는 거고, 어, 그리스도는 너 나야.
음, 음,
그리스도는 너 나야. 그랬을 때 잘 봐, 내야.
음,
예수는 이쉬를, 이쉬를, 이거 율법적인 그거야.
음,
이쉬, 이쉬야 전부 다 애쉬라는 불에서 나왔다고. 불이 육십육 권이야.
맞아. 맞아.
육십육 권이 불을 던져놓은 거예요. 그 불에 여러분들이 타서 없어져야 돼.
맞아.
완전히 번제되어져야 된단 말이야.
맞아. 음,
그래서 탕자, 간음 여인한테, 간음 여인한테 어떻게 보면 예수는 강간을 해놓은 거예요.
어, 맞아.
맞아, 맞아.
맞, 어,
너 나야라고 불러주려고. 근데 그 방법이 서로 죽음이야.
맞아, 안 맞아?
맞아.
서로 죽음이란 말이야. 그래야 서로 생명으로 나와, 안 나와?
맞아, 사랑해.
서로 생명으로 나온다고. 그래서 우리가 예수와 연합체가 돼서 죽고 쌍소멸되고 그리스도와 연합체가 돼서 쌍생성이 되어, 되어져야 되는데 되어져야 되는데 예수와 묶어서 죽는 거는 예수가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이 전부 다 여잔데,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그 여러분들이 가진 사람 생각이 여러분들의 남편이었다고.
맞아.
이 남편을 예수가 다 싸가지고 죽어.
어,
그럼 여러분들은 간음, 간음이라는 그 상태도 있고 원죄에 대해서 쫓겨난 그 상태에 대해서 다 죽는 거 맞아, 안 맞아?
어, 맞아.
다 죽어버린다고. 그랬을 때 그리스도와 예수가 무덤에 들어갈 때 그리스도도 들어가 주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맞아.
이 부활 그리스도가 여러분들한테 머리를 두고 도킹을 해서 물샘이 나, 생기게 하고, 물샘이 생기게 하고 뭐가 또 생기게 하는 거예요.
어, 응,
수정같이 맑은 생명 강물이 여러분들 안에 코일리아에서 흐르게 하는 거라 그런 말이야.
맞아.
음. 그러니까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이 이게 이게 음. 진짜 아주 진짜 이거 너무나도 복음인 거야, 복음.
응, 맞아.
음. 그래서 그래서 그리 자 그럼 그리스도는 뭐야? 창세기 어, 어느 쪽이야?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이란 말이야.
응,
자칼과 네케바 거기 첼렘 아담으로 있지. 이게 마지막 아담이야.
맞아.
이?
응,
첼렘 하 아담이
응,
첼렘 아담이 여긴 뭘, 뭐로 구성돼 있어? 그 남자가 뭐야? 자카르라고.
맞아.
자카르와 여러분들은 뭘로 있어?
내키바.
네케바로 있다고. 네케바. 그래서 여러분들이 들을 귀가 된 거예요.
맞아.
들을 귀를 가진 그거를 네케바라고 얘기하고, 그러면 이 네케바가 회전을 해서 씨를 또 뿌리게 돼요.
맞아. 응, 맞아.
음, 씨를 뿌리게 되는데 이게 씨를 뿌릴 입으로 뿌려. 맞아, 안 맞아?
맞아.
그러니까 자칼 사역과 네케바 사역이 동시에 여러분들 안에 생겨버렸단 말이에요.
응,
이 상태이어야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로 업그레이드가 되어져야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성령이 성령을 넘겨받고 빛이 돼, 안 돼?
어, 대.
빛이 돼서 창세기 일 장 일 절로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야. 그게 바로 베레시트 바라 엘로힘.
맞아.
거기 새 하늘과 새 땅도 나오지. 그 하늘들과 그 땅이 새 땅이니까.
맞아. 어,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죽어야 돼.
맞아.
반드시 죽어야 돼.
네.
이렇게 연결을 해놓는단 말이야. 이제 봐봐, 은혜야.
응,
이게 양면 거울이라고 보자고. 그럼 창세기 일 장 어, 이 절에서 이 장 삼 절이, 그 다음에 창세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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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장 사 절, 삼 장 이십사 절.
이 장 사 절에서 삼 장 이십사 절까지 보자고.
어, 음, 음,
봤을 때 이게 양면 거울이야. 근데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음.
누가 있어? 네페쉬하야 해봐.
페시아야.
네페쉬하야가 있어 없어?
있어.
네페쉬하야는 뭘 어떻게 해? 뭐를 가졌었어 그때? 생기잖아.
음.
니슈마트 해봐봐.
니시마트.
니슈마트 하임 해봐봐.
하인.
복수형이야.
음,
생명들의 호흡이 이거를 가지고 있었고 니슈마트 하임을 가지고 있었고 네페쉬하야인데 뭐는 없어.
맞아. 음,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루아흐는 없어.
음,
루아흐가 지금 없다고. 어디에는? 이거 영이잖아.
음,
이 영이 없다고. 이 영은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에서 받아 안 받아?
음. 바다,
니슈 잃어버린 범죄 때문에 잃어버린 니슈마트 하임을 그 호흡을 내, 내쉬며 가라사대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받아 안 받아?
바다,
생기를 받고 그 다음에 성령으로 취해 안 취해?
취해.
성령을 준다고 얘기하잖아.
음,
이때 받는 거야 이때. 그럼 그리스도가 부활로 나와야 받는 거지.
맞아.
그러기 전에는 빵과 포도주를 먹을 수 있는 게 아니야. 먹을 수 있는 게 아니란 말이야.
맞아.
물론 만나고 음료, 반석의 음료가 예, 전부 다 그 얘기를 하고 있지만은 그리스도가 부활로 나와야 돼.
어,
그거는 시간, 공간 이런 거하고 상관없이 전부 다 현재 오늘이지.
맞아.
현재 오늘이란 말이요. 그래서 이쪽에 있는 남녀가 뭐야? 이쉬잖아.
맞아.
이쉬가 남자고 이쉬가 뭐야?
어, 여자.
여자야.
음, 맞아.
이건 죽어야 돼. 이건 죽어야 돼, 이거. 이거 여기 전부 다 뭘로 생성된 데야, 이쪽은.
음,
야차를 해봐봐.
야차르, 손자국.
야차르가 뭐야, 하네요. 토기장이가, 토기장이가 손작업, 손작업을 통해서 크게 반죽하여 만들다야.
음, 맞아.
손작업이고. 이쪽은, 이쪽이, 어, 이쪽의 기본이 뭐야?
음,
이쪽의 기본이. 아파르 해봐봐.
아파르.
먼지란 말이야, 먼지.
어,
먼지에서 물이 섞여지니까 뭐가 된 거야? 아다마 해봐봐.
아다마.
아다마, 토양이 된 거라고, 토양. 이 아다마에서 취해서 뭐가 된 거예요? 지금 여기 봐요. 첫 아담이 된 거예요.
맞아.
여기는 뭐를 냈어? 여긴 첫 아담이야, 마지막 아담이야?
마지막 아담이.
이쪽은 마지막 아담이야.
음, 맞아.
첫 아담은 예수요. 그 다음에 마지막 아담은 그리스도야.
그리스도야.
그리스도야. 그러니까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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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서 이쪽으로 가려면은 예수가 죽어야 돼, 안 죽어야 돼?
죽어야 돼.
예수가 죽어야 돼. 봐봐. 예수가 죽어야 되니까 여기가 양면 거울이잖아. 여기가 홍해야.
어,
갈대바다라고.
어,
근데 또 한 번 건너 안 건너?
건너.
요단강을 건넌단 말이야.
요단강 건너.
그래 안 그래?
맞아.
그러니까 이 강이 두 줄기야, 두 줄기. 이게 양면 거울이란 말이야.
응, 맞아.
그래서 그래서 그 히브리 여기 건너가야 돼, 안 건너가야 돼?
건너가야 돼.
히브리. 그러면 예수와 여러분들이라는 사람 생각, 그 사람 생각 그 남편이 깨져야 돼, 안 깨져야 돼?
깨져야 돼.
깨져야 돼. 그럼 여기가 깨졌다고 치자고.
맞아.
깨졌으면은 깨져서 그 요단강을 건너가는 거 맞아, 맞아.
어, 맞아.
건너가는, 건너가면서 공간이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맞아.
근데 또 건너가야 돼.
응,
맞아, 맞아. 요단도 건너 안 건너?
건너.
이게 이때는 어떻게 건너오느냐? 생명나무를, 생명나무.
어,
일단은 선과 악의 지식의 열매를 먹, 먹었잖아. 그럼 여기 저 홍해에서 갈대바다에서 죽어야 돼, 안 죽어야 돼?
죽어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 그, 그 양으로 죽잖아. 예수로 죽잖아.
맞아. 맞아.
그럼 예수 없어진 거예요.
맞아.
근데 없어지니까 여러분들이 범죄 이전에 창세기 이 장 칠 절로 들어온 거야.
어,
일로 들어와서 생명나무 먹고 생명나무를 이쪽에도 갖다 둔 거야. 그러니까 범죄 이전에 그때는 먹을 수 있잖아.
맞아. 응, 먹을 수 있어.
생명나무 열매를 먹었더니 여기를 건너게 되는 거야. 그럼 양쪽에 있는 양면 거울이 다 깨져 안 깨져?
응, 다 깨져.
다 깨져버린다고. 그래서 어쪽 사람이 되는 거야? 이쪽 영에 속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어?
응,
영에 속한 마지막 아담이 되는 거예요.
맞아.
그걸 뭐라 그래? 첼렘?
칠렘, 칠레마다.
첼렘 하 아담이 그 아담이 되는 거야. 그래서 그 여러분들이 그리스도가 되는 거야.
응, 네,
예? 이렇게 들어와야지. 그럼 이게 깨져야 돼, 안 깨져야 돼?
깨져.
근데 이렇게 이게 되게 웃긴 거란 말이야. 네. 여기를 예수 그리스도가 홍해로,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를 홍해로, 그리스도를 요단강으로. 그래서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 두 번 건너야 돼, 안 건너야 돼?
응, 맞아.
두 번 건넜는데 전부 다 뭐야? 어떻게 보면 무트. 여기도 무트잖아.
어,
여기도 타무트. 너는 죽으리라. 죽고 죽어야 건넌다는 얘기요.
음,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이거를 예수 그리스도는 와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죽어도 죽여, 죽어도 살겠고로 했단 말이요.
살겠고,
이쪽으로 살려는 거야?
아니,
이쪽에 대해서는 죽어라 그런 말이야.
응,
죽어야 이쪽으로 간다 그런 말이야. 예? 이게 이게 뭐야, 아내야. 자, 이쪽이 이쪽이 이쉬 이쉬가 율법적 율법 율법 남편과 율법 남편과 뭐야 아내야? 율법 아내야.
아니, 어,
예? 이게 로마서 칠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나와 안 나와?
맞아.
어, 이건 묶어 죽는 거야. 쌍소멸로. 이걸 뭐라 그래? 처음 하늘과 처음 하늘 예수와 여러분들이 나는 처음 땅이 묶여져 쌍소멸되었다.
처음에, 응,
그래서 이걸 서로 죽음이라고 얘기해.
맞아.
서로 죽음이라고 얘기한다고. 그 이쪽은 자칼에 붙은 자칼에 붙은 뭐가 됐어?
어, 맞아.
네케바.
자칼에 붙은 그리스도에 붙은 그리스도가 머리를 둔 집이라는 네케바가 됐다고.
응,
이 상태가 베레시트라고 성령 상태인 거고.
맞아. 어,
근데 홍해와 요단강 두 번을 반드시 건너야 돼, 안 건너야 돼?
건너야 돼.
이 죽음이 없으면은, 죽고 죽으리라가 없으면은 항상 누구 생각으로 해?
응, 사람 생각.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니슈마트 하임도 없느니 네페쉬 하야적인 삶을 살게 돼 있다고.
어, 어,
이걸로 여기를 이해하려니 되겠냐고.
아니, 어,
안 되지. 그럼 얘네들이 세계 개독교회가 어떻게 누, 누려온 거냐면은, 자, 이, 이쪽 생각, 이쪽에서 이쪽을 알라 그러니까, 사람 생각 쪽에서 이쪽을 알라 그러니까 이쪽을 말씀이라고 지들이 규정을 해.
응.
어, 말씀을 하고 그 규정을 하고, 여기 공간을 도 안 둬. 얘네들은 공간에 누, 아니, 누가 살아있기 때문에 공간도 있어.
사람 생각.
사람 생각이 살아있기 때문에 공간도 있고 시간도 있고 물질도 존재한단 말이야. 예.
어, 맞아.
맞아, 맞아. 여기를 말씀, 말씀, 말, 이쪽 말씀인데 여기를 연결하는 주체, 말씀과 해봐봐.
말씀과,
이거, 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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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로는 뭐야? and 맞아, 안 맞아?
맞아.
and 역할, and 역할을 누가 해? 사람 생각이 해더라 그런 말이요.
어,
사람 생각이 지가 중보 개념으로서 해더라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쪽의 말씀을, 이 대상이지. 거울이 깨진 적이 없으니까.
어,
이쪽의 말씀을 누구 생각 가지고, 깨지지 않는, 깨어지지 않는 그 사람 생각 가지고, 사람 생각 가지고 모든 성경 전체를 보니 지금 세계 개독교회가 이 꼴이 난 거예요.
어, 응, 응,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말씀, 말씀과, 그래서 and를 누가 연결을 한다? 사람 생각이 연결을 해. 예수 그리스도가 홍해와 요단강으로 죽고 죽으리라니, 죽어도 살겠고로 했는데 그거에, 그거에 연합체, 연합, 연합체가 안 되니까 끝까지 누구 생각으로 하더라?
어, 사람 생각,
사람 생각으로 하니까 이쪽 말하고 이쪽 말하고 이쪽, 이쪽에 창세기 삼 장에 뱀의 말이 있어 없어?
어, 있어.
뱀의 말을 섞어서 이해를 하더라 그런 말이야. 그럼 창세기 쪽은 엘로힘인데 엘로힘하고 여호와 엘로힘의 말하고 막 마구잡이로 섞어버렸다 그런 말이야. 그리스도의 말하고, 어?
어,
그러니까 사람 생각 지들이 막 섞어버렸다 이 말이야.
어,
자, 그럼 봐봐, 은혜야. 저들이 말씀이 좋아서 처음에 어떻게 써? 지들도 말씀과라고 써, 안 써? 아니, 말씀 해잖아.
어,
말씀, 그 다음에 중간에 지를 과로도 and로도, 어? 이게 사람 생각이지.
어, 어,
사람 생각 가지고, 어, 뭐한테 적용을 하려 그래? 인생한테.
어,
인생에, 정확하게 말하면 인생의 선언과 경험에 적용을 하려고 그래. 뭐를? 말씀을.
어, 맞아.
근데 이렇게, 이렇게, 아니, 뭐에 대해서 죽은 거예요? 십자가 사건은.
사람 생각이.
인생이라는 이거에 대해서 죽어버렸다고, 사람 생각에 대해서.
맞아.
그럼 이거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없는 거야.
없는 건데 이거 가지고 계속 말씀이다라고 주장을 하니, 아니, 이, 이거 인생, 사람 생각, 인생의 서름과 경험을 가지고 육십육 권을 말씀이라고도 얘기를 해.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머리는 누구요?
사람 생각.
사람 생각이 머리고 인생이 머리인 거라. 그러면 이게 말씀이야?
아니,
말씀도, 이것도 말씀이 안 돼. 어?
응, 그래요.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지금 연결하는 주체가 이, 이 말씀과 인생을 항상 말씀을 인생에 적용을 하려고 그런단 말이야. 그럼 누가 머리요? 인생이 머리지.
어,
인생의 선험과 경험을 십자가가 묶어 죽었다니까? 그럼 이게 다 없어진 거 맞아, 맞아.
응, 다 없어졌어.
사람 생각 없어지고 진짜 말씀 하나 남은 거지.
어,
요렇게 요 말씀 통이 됐을 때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호이로고이 해봐봐.
호의로고이.
호이로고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
그 말씀들이 됐다 그런 말이요.
맞아.
그럼 인생이 있어 없어?
인생 없어.
이미 죽어서 없지?
어, 없어.
다 끝나버렸는데.
어, 끝났어.
음. 그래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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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말씀 통으로 살아가는 걸 뭐라고 얘기해? 말씀, 사랑. 어?
응,
이걸로 우리는 오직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야. 그 다음에 말씀으로, 말씀 사랑이니까 이건 호이로고이고, 호이로고이고, 이거는 아가페 토이이고,
맞아. 토이. 응,
맞아, 맞아.
맞아.
아가페 토이가 된다. 그래서 사랑하는 자들이 여러분들이 되고, 사랑이 사랑에서 사랑이 되어야 사랑이 나, 나오는 거야.
맞아.
말씀 통한테서 인생은 없다, 없다 이 말이요.
어,
근데 봐봐. 아직도 남은 사람들이 있어. 아직도 하나라도 남은 사람들이 있으면은, 자, 여기 이 말씀 통 얘기를 누가 해?
어, 어,
겸이 꼭두각시가 하는 거 맞아, 맞아.
어, 맞아.
꼭두각시는 까라면 깎아야.
가, 어,
깎아 맞아, 맞아.
가까이,
그럼 겸이는 저들이 뭐를 알아야 돼? 예배를 하고 있다는 걸 알아야 돼.
어,
말씀으로 섬기는 예배를 하고 있다는 걸 알아야 돼. 모든 게 겸이는 있어 없어?
없어.
없어.
어, 어, 맞아.
꼭두각시니까. 맞아, 맞아. 그럼 겸이가, 겸이가 해는, 자, 겸이가 저들 모습하고 비슷하게 가는 경우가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없어? 그거 뭐 하러 가는 거야? 성전 정화야, 정화.
정아,
뭐 하나 죽이려고?
사람,
그 남은 자기 의 하나 죽이려고.
어, 어,
어? 남은 자기 사람 생각, 의를 죽이려고 성전 정화하러 가는 거야. 꼭두각시로서.
맞아.
까라면 까라는 대로 했다니까. 근데 저들은 성전 정화하러 가는 그거, 그거에 대해서, 그거에 대해서 다 뭘로 정죄를 해?
어,
인격, 윤리, 도덕, 소학, 어디 거 가지고 정죄를 해?
어, 땅에 것.
땅의 것 가지고, 땅의 것 또는 세상적인 거 가지고, 여지껏 세계 개독교회가 추구해고 왔던 그 방법으로 겸이를 정죄를 해버려.
어, 어,
그럼 이쪽은 항상 사람 생각이 나, 나, 남았기 때문에 창세기 일 장 쪽은 전부 다 대상이 데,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
그럼 이걸 뭐라 그래? 대상이 된 걸. 사탄이라 그러는 거예요.
사탄.
맞아, 안 맞아?
맞아.
이거, 이거 분명히 알아야 돼. 분명히.
음,
말씀을 내, 지금 말씀을 내고 있는 게 겸인데.
어, 맞아.
맞아, 안 맞아? 이게, 이게 지금 에베소서의 서론이야, 이? 서론.
맞아.
예. 자, 여기까지.
어,
여기까지 하자고. 이렇게 자기들의 인생의 성험과 경험에 비추어 봤을 때에 저 겸이도 저게 사람 생각 아니냐. 그렇게 보는 건데, 겸이는 뭐다? 그리스도의 꼭두각시라고.
어, 어,
성전 정화야. 맞아, 안 맞아?
맞아.
음. 자, 여기까지.
어,
여기까지 하자고. 아. 자, 여기까지.
어, 사랑해.
사랑해.